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 자, 현재가 60,300원에 주가 자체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어느 정도 또다시 도지 캔들이 나와주면서 이 단기적인 조정에 있어서의 마지막 바닥 구간의 신호를 알려주고 있는 캔들이 나와주고 있다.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악재들이 나와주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의 추가적인 눌림이 나와줄 가능성도 높고, 우리는 그 눌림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기회를 잡아야 된다. 그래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타이밍들, 그리고 지금 무슨 재료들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수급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사실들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들, 중요한 요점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유익한 정보들을 얻어가셨다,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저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차트상으로만 봤을 때 지금 두 달가량의 박스권을 만들어가면서 지금 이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 이탈을 시키고 그 다음 또다시 말아 올리면서 지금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 또다시 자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런가 동시에 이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하락 추세를 어떻게 했어요? 돌파를 해주긴 했지만 그래도 또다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21선을 이용해서 또다시 누르고 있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지금 61선, 21선, 자 11선, 5일선까지 지금 수렴이 된 상태에서 이 구름대 안으로 지금 캔들과 이평선들이 지금 모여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재료 하나만 터지게 된다면 위로든 아래로든 크게 움직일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은 주요 일정들을 좀 같이 알고 이제 대응 준비를 해볼까요? 자, 보시면은 일단은 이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이 기대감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시장에 좋은 영향을 끼쳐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 그러니까 재료가 또 언제 나오냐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9월 5일, 이번 주 금요일. 자, 오늘이 이제 9월 2일이잖아요. 9월 5일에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가 있어요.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9월 11일 날 또 뭐가 있죠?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선물 옵션 만기일이 9월 11일 날 잡혀 있어요. 그리고 9월 17일 날 FOMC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금리 인하에 대한 결정이 나오고 이때까지 이 투심들은 살아 있을 것이다. 위로든 아래로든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이용해서 5월에 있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나와줬을 때 우리나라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은 포지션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명확하게 뚜렷하게 움직일 거라는 거죠. 언제까지? 9월 11일까지. 물론 9월 17일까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건, 자, 9월 초부터 해서 중순까지 주요 일정들이 잡혀 있으면서 우리나라에서만 봤을 때도 지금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랑봉투법, 그리고 상법 개정안, 지금 이런 법안들이 나와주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의결이 되면서 지금 투심들이 우리나라 시장만 흔들리고 있다. 물론 이제 금요일에 미국 증시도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일단은 더 큰 악재가 있죠. 탈원전 아니라더니 재생에너지 지원 폭증. 그러니까 내년 원전 예산의 2.4배를 재생에너지에다가 지원을 했다. 그래서 41%의 예산들이 증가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원전 관련 예산이 이제 공백의 우려가 생기고 있다라는 이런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 SMR의 파운드리 시장으로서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공장 자체가 이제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런 기자재들 SMR에 들어가는 그 주기기 분야에 있어서의 파운드리에다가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많은 나라들에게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아직까지는 그런 모멘텀들이 완전히 소멸이 된 게 아니라 오히려 올라갈 수 있다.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은 이게 나와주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현 이 박스권 구간에서 횡보 과정을 걸치고 있는데, 자, 일단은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은 지금 나와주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거래량 자체도 보시면은, 자, 보유량을 봤을 때도, 자, 밑에 바닥에서 이제 매집 이후에 만원대에서 지금 얼마까지 올렸죠? 7만원대까지 올렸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외국인들의 보유수량을 보시면은 이 매집했던 물량들을 한 번도 던진 적이 없고요. 그러면서 이 상승을 만들어냈던 물량들 있잖아요. 이 상승을 만들어냈던 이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이 고점 부근 자리에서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긴 했습니다. 기관들과 같이 하면서 매도 물량들이 같이 나와줬는데, 일단 기관들의 하방 압력은 계속해서 유지가 됐고, 그러면서 이 외국인들의 강력한 매수세 하나로 주가가 2차 상승을 이때 당시에 또다시 만들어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 물량을 누가 받아냈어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 물량들을 개인들이, 이 파란색 선 보이시죠? 개인들이 받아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고 저점을 계속해서 한번 크게 크게 터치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 개인들의 보유수량이 말도 안 되게 증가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건 과연 주포들이 이 물량들을 어떻게 받아낼 것인가, 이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는 거죠. 쉽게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이런 조정을 만들어냈을 때, 자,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런 조정을 만들어냈을 때 개인들의 보유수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물량을 사들이다가 약간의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여기서 보유량을 증가했다가 이제 조정 끝에 바닥을 다지고 올렸을 때 개인들의 보유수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과연 개인들은 여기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구조일까요? 그렇게 많이 가져가고 있는 구조는 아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하방 압력을 가하다가 같이 올렸을 때, 자, 같이 매수세가 들어와주고요. 그러면서 이 고점 부근에서 또다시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을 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계속해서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계속해서 기관들과 함께 같이 들어와주고 있긴 하지만, 일단은 지금 확실한 것은 이런 조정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주가를 계속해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내는 그런 움직임을 과연 보여줄까요? 엄청난 재료도 나와주지 않은 시점에서 과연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조정을 만들어내면서 개인들에게 패닉 셀을 유도하고 그 패닉 셀 물량들을 쉽게 더 싼 가격으로 밑에 자리에서 받아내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서 수급적인 분석만 보더라도 외국인들의 보유량, 그 매집했던 물량들은 23년도부터 해서 매집했던 물량들 있잖아요. 자, 이 물량들은 아직 제대로 털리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 많은 물량들이 과연 기관들의 많은 물량과 이 외국인들의 많은 물량들이 과연 자, 어디 자리권역에서 물량들이 쏟아질까요? 당연히 어느 정도 또 다시 고점이 형성이 되었을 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낼 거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횡보 과정을 걸치고 있음에도 투자자 거래량을 봤을 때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크게 물량들이 들어와주고 있다. 그리고 심지어 증권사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외국계 창고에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느 창고에서는 매도 물량들을 계속해서 던지고 있고, 그러면서 또 다른 창고에서는 비중을 담아가는 그런 손바꿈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무작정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무조건 현 시점에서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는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타이밍들을 어떻게 잡냐면, 일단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전반적인 재료와 그리고 수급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기술적 분석까지 같이 병행해 가면서 대응을 하게 된다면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 보시면은 제가 저번 이 상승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엘리어트 파동만 그려봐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하지만 이것 또한 어느 정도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의 인증된 분석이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이러한 세세한 것들, 제가 이것만 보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으라고 한 적이 있을까요? 절대 그런 적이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엘리어트 파동만 봤을 때는 5파까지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ABC 조정이 만들어졌을 때, 자, ABC 조정이 만들어졌을 때 이제 바닥 찍고, 자, 쌍바닥 찍고 웬만하면 여기서 말아 올리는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하는데, 자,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리스크들, 뭐 상법 개정안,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세제 개편안, 그리고 노랑봉투법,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투심이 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섹터별로 그리고 테마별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급 자체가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할 건 또 다시 원전 섹터가 강세를 보여주는 움직임을 만들어낼 거예요. 언제? AI 가고 나서 뒤따라 또 다시 에너지가 갈 겁니다. 그런데 이제 AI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가 가고 있었고 반도체가 많이 올라와줬고 그러면서 이제 또 다시 이제 좀 빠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런데 이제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1차 상승밖에 만들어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 재생에너지 관련해서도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풍력 관련해서나 그리고 가스터빈에 관련해서도 충분히 수혜를 받을 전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원전만 보고 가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 시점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치, 그런 기술력들을 여러분들이 좀 믿고 현 시점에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홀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박스권 자리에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점을 시켰던 이 ABC 조정이 나와줬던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말도 안 되게 들어와줬잖아요. 그리고는 또다시 이 바닥 구간에서도 개인들의 물량들이 같이 들어와줬습니다. 기관들의 수급과 개인들의 수급이 같이 들어와줬어요. 그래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내면서 패닉셀을 유도하는 조정을 만들어냈고, 그러면서 이 조정 속에서도 개인들이 물량을 담아가는 그런 수급들이 들어와줬을 때 여기서 한 번 더 조정을 만들어내게 된다면 여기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패닉셀을 던질 수밖에 없다. 물량들을 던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한 물량들을 받는 시점이 나올 거예요. 언제? 이번 주 내로. 우리는 그 이번 주 내로의 그런 기회, 타이밍들을 잡아갈 거고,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제가 분석해 놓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들. 제가 무엇을 하고 있죠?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해 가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답장해 드리면서 뭐 해드리고 있어요? 매수가와 매도가 얼마 원으로 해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제 전화번호가 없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위에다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자, 위에 전화번호로 두산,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곧바로 답장해 드릴 거고, 이 채널에 계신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가 분석해놓은 정보들, 재료들, 일정들, 타점들 그냥 다 받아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함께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라 조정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 고점 부분에서의 거래량만큼의 터졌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할 건 외국인들의 투심이 또 다시 살아났을 땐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또 다시 미친 상승을 만들어내겠죠. 우리는 그 상승이 나오기 전에 기회를 잡아야 된다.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곧 있으면 바닥이 어느 정도 잡힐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랑 같이 타점을 잡아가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평단가를 관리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지금 현 시점에서 제가 이 고점 부근에서 왜 매도 타점을 잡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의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들은 이때 당시에 슬금슬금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이어졌지만 우리는 여기서 또다시 이 조정이 이어졌을 때 단기적인 눌림에 있어서 흔들렸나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이거를 오히려 기회로 잡아가고 있고요. 이 기회를 같이 잡아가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010-4822-8706번호로 두산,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마지막에 선물 하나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 선물이 무엇이냐면 뒤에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릴 거지만 제가 이때까지 터득했던 매매 기법들, 뭐 시초가 베팅이든 뭐 종가 베팅이든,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 그리고 제가 요즘은 장중 베팅은 잘 안 해요. 시장의 투심이 정말 좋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섹터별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봐야 할 건 시초가 베팅, 그러니까 넥스거래소에서의 거래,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위주로 매매 전략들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매매 전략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게 공부할 수 있게끔 자료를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받아가셔서 도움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선물이 있어요. 지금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으로 인해 시장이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선물 관련해서나 ETF, 뭐 금, 달러, 엔화, 채권, 뭐 이러한 관련된 그런 안전자산 운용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돈을 어떻게 담아가면서 굴려 나가야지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터득했던 깡통을 차가면서 그런 매매 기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좀 공유해 드릴 건데요. 당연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세력들의 매집 패턴 총 정리를 해서 자료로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도 할 수 있는 시간의 매매, 뭐 그러니까 시간의 단일가와 뭐 종가 베팅이 있겠죠. 그러한 것들을 자료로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지금처럼 금리 이슈가 많고 그리고 이제 시장이 불확실성한 그런 재료들이 많을 때 안전자산 운용이 정말 중요한 시기에 놓여 있다. 그래서 이 안전자산 운용 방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좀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런 매매 기법들과 안전자산 운용까지도 좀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기법 종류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시초가 매매와 그리고 이제 상따, 그리고 이제 종가 베팅을 주로 사용하고 있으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사람마다 그 기법, 그러니까 그 매매 스타일이 정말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넥스거래소에서 투자하는 걸 정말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제 장중에 하는 것은 상한가 따라잡기밖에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준과 원칙을 세워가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를 그냥 뭐 다 안 나눠드리고 하나씩 나눠드리는 게 아니에요. 6개의 자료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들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중에 전업 투자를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그리고 이제 직장이신 분들, 뭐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주식에 신경을 못 쓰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자, 종가 베팅과 뭐 시초가 매매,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 투자하는 방법까지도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료로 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안전자산 운용 관련해서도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은 금 같은 경우에는 20년부터 해서 25년까지 약 178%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달러와 엔화 각각 보시면은 20년부터 해서 달러 같은 경우에는 25년까지 17%의 상승, 그리고 엔화 환율은 25년부터 해서 제가 적어놨는데 작년에도 이제 말도 안 되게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25년도까지 해서 자, 상승률이 한 15%, 17% 똑같이 잡히겠죠. 자, 그래서 달러와 엔화, 금 정말 중요한 안전자산 운용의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지금 무엇보다 금리 이슈가 많고 시장의 불확실성한 상황 속에서 제일 주목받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미국 채권이에요. 물론 금과 달러, 엔화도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왜 미국 채권이 중요하냐? 일단은 자, 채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이제 몇 년짜리, 뭐 5년부터 해서 10년짜리도 넣을 수도 있는 거고 1년짜리도 넣을 수가 있는 거고 몇 주짜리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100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만기까지 여러분들이 중간에 매도를 안 하고 만기까지 가져갔을 때는 투자 원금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 이슈가 많은 지금 현 상황 속에서는 뭐 채권을 바로 넣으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채권 ETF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은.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안전자산 운용까지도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1대1 멘토로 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전자산 운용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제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010-4822-8706번으로 자, 기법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세요. 자, 그러면 제가 방금도 준비해놓은 자료들, 기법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안전자산 운용 방법까지도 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자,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좀 돈 좀 굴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자, 공부부터 하셔야 합니다. 공부. 투자의 기본 원칙이 무엇입니까? 기준과 원칙을 세워가면서 여러분들이 감정, 그러니까 뇌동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로봇같이 이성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돈을 굴려가면서 이제 좀 쉬어가는 타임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장이 매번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할 게 안전자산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안전자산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좀 정확하게 이런 방법들을 설명해 드릴 거니까 기법이라고 문자 꼭 보내셔서 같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010-4822-8706 번호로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앞에 이제 소통방 입장을 하셨으면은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만, 자, 그러니까 소통방에서는 안 알려드리고 있는 자료와 방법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들 들고 올 테니까 꼭 영상 매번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